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어디야? 어디야? 맨날 여기서 자? 카레하고 후추하고 서이석 자네. 아, 카레란다. 후추하고 노랑이하고. 카레는 어디 갔어? 응? 카레는 갖다 버렸어? 꼭 자? 거기가 좋으면 거기가 제일 안전하다 그래. 그거 자고 있어. 소라? 할매 왔다. 오늘 좀 덥지? 편안하게 누워있어. 할매 갔다 올게. 카레야. 카레야. 카레. 얘들이. 여름아.
여름아, 혼자 왔어? 어, 데리러 가나? 아, 아이고, 누렁이 저거 어젯밤에 안 오더만 오늘 또 낮에는 오네. 어, 단풍이도 오고. <laughs> 또 봄이는? 아, 봄이가 앉아있나? 알았어. 할매 올라갈게. 기다려. 숲속에서 많이 기다렸구나. 할매 좀 오늘 늦게 나왔더니. 기다려. 와있네. 봄아, 우리 봄이 왔어. <laughs> 알았어. 아빠 줄게. 기다려.
고양이가 참 안 보여.
저 물 먹고 있네.
안 내려오네.
깐돌이 물 먹나?
가져가가 한번 찍어봐.
깐돌이 혼자 왔어. 너가 엄마는?
응. 예. 내려오네. 엄마 왔다가 내려왔나?
어? 오바마 니는 그 숲속에 있었는가 왜?
<laughs>
이리 와, 줄게.
엄마 왔다고 내려왔어.
오바마, 이리 와. 거기서 발라당 하고 있나?
<laughs>
응? 발라당을 해. 응, 줄게. 저 밥그릇 위에 올려줄게. 아이고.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서 발라당만 하고 있을래? 에헤.
오.
발라당? 아이쿠, 잘한다.
<laughs>
<laughs> 아이쿠, 잘한다.
재롱 떠네.
예. <laughs>
<laughs> 엄마 앞에서 재롱 떨어.
그늘에서 밥 줄게. 기다려. 늑다 어디가? 배불렀네. 오바마 안 먹을 거야? 먹지 마. 어디 갔다 와? 응? 또 발라당이야. 응? 오바마 또 발라당 하는 거야. 응? 배불렀다 우리 오바마. 응? 깐돌이는 잘 먹는데 오바마.
빨리 먹어. 아, 양이야. <laughs> 아이고, 그 숲속에서 할매 오는 거 머리를 숑 내밀고 기다리고 있었어. 가자. 우리 양이 맛있는 거 줄게. 가자. 양이야. 양이야. 아. <laughs> 아이고, 쭉쭉이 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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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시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갑시다. 응. 할매 기다렸어. 가자. 할매가 안 오고 싶어도 네가 이렇게 기다리니까 안 올 수도 없고. 니한테 오는데 할매가 몇 분을 쉬다가 왔다. 아이고, 보자. 우리 양이 맛있는 거 줄게. 기다려. 우리 양이 맛있는 거 줄게.
빨리 먹어. 양이 많이 먹어. 아이, 예뻐. 그거 다 먹어. 맛있지? 깨워라. 니 어디 갔다 왔노? 응? 에. 어? 나비도 있었네. 나비야, 미미는? 응? 나비야, 미미는? 저 뒤에 있나? 어, 저 있네. 미미야. 미미 그거 뭐해? 빨리 와. 그거 뭐하나 뭐 잡나? 빨리 와, 미미. 그거 자고 있었나? 먼저 가을에 밥 줄게. 기다려. 나비 밥 안 먹나? 겁은 그리 많아가지고, 아이고, 가시나. 빨리 먹어, 미미. 맘마 먹어.
아롱이도 없고. 어디가? 괜찮아. 할매 가까이 왔어. 아이고. 깐돌아, 네 얼굴에 그 먹칠은 누가 해놨어?
이제 여봤는데.
응. 깐돌아, 네 얼굴에 누가 그래 먹칠을 해놨어? 응? 너가 엄마 그랬어? 너가 아빠 그랬어? <laughs> 아이고, 우리 깐돌이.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예뻐. 이제 할매 옆에도 오네. 응? 가까이 오네. 겁이 많아가지고 도망만 댕겨서 하더만. 아이, 우리 깐돌이 예뻐. 호두야? 호두 그게 뭐해? 저기서 밥 먹어. 소리.
소라, 할매 한 바퀴 돌고 왔다. 밤에 볼 때까지 편히 쉬어. 밤에 봐. 나중에 밤에 만나자.